젊으신 분들이 이런 거를 계속 사서 모으면서 내가 20년 사서 모으면 나중에 어떻게 되냐면 이게 15%짜리 20%짜리 거의 임대사업자처럼 되는 거예요. 시장 수익률을 놓고서 이제 적립식이 낫느냐 일시금 투자하는 게 낫느냐 시뮬레이션 하게 되면 5년 10년 이상 가면은 그 미국에서 시뮬레이션 한 거는
예. 배당주 ETF를 사야 되는 이유가 있을까요?
배당주나 배당주 ETF 워낙 좋다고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요.
네.
저도 이제 오래 관찰해보고 주식 투자 개인들이 시작하시거나 아니면 노후 준비, 특히 노후 준비를 관련돼서 내가 주식을 좀 하시려는 분들이 1차적으로 좀 관심을 가져야 되는 게 배당이라고 생각을 해요. 현금 흐름이 있거든요. 배당을 잘 주는 기업은요, 간단한 거예요. 돈을 못 버는 기업은 배당을 줄 수가 없어요. 그 다음에 배당을 꾸준히 지급한 기업은요, 그 회사의 경영진이 주주를 무시하지 않는 거예요. 어떤 기업은 우리가 주주를 위해서 하겠다 말은 다 하죠. 사실 그건 우리가 믿을 수 없는 거죠. 배당은 그런 거예요. 꾸준하게 주는 회사라고 그러면 경영진이 그래도 우리 최소한 주주들에서 일정 정도 예의는 갖추겠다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뭐냐면 이 배당주가 아주 박살나는 길이 좀 적죠. 그리고 이 배당주가 또 하방 경직성이 강하거든요. 큰 폭락이 안 나고, 얼마 전에 봤더니 그래서 통신주 같은 경우가 높게 나오는 거는 한 7% 나오는데 통신주들은 거의 일정하게 주거든요. 주가는 많이 안 오르더라도. 근데 통신주가 한 7% 주면 3년 동안 21% 빠져도 나는 버틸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배당주 투자가 내가 노후 준비를 하면서 캐시 플로우를 만들거나 아니면 경험이 적으신 분들이 시작할 때 굉장히 좋은 거고, 특히 배당금이 성장하면 더 좋고요. 근데 이런 거를 내가 고를 능력이 좀 안 된다. 그러면 이제 ETF 하시는 게 좋은 대안이 돼요.
네.
미국 것도 있고 한국 것도 있습니다. 한국에서 베스트셀러가 된 배당 성장 ETF가 배당 다우 ETF예요. 배당 성장이잖아요. 성장이라는 개념을 잘 이해하셔야 되는 건데, 작년에는 1년 동안 배당 성장률이 3%밖에 안 됐어요. 예를 들어서 뭐 3% 주는 배당금인데 3%에 또 3%가 성장한 거죠. 그죠? 과거 10년치를 보게 되면 성장률이 매년 10%가 넘어요. 평균적으로. 배당금이 한 7년이면 대략 2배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14년, 15년 지나고 나면 3%짜리가 6, 12, 예, 성장이니까 이렇게 되겠죠.
배당 성장주인 경우에.
100% 보장할 수는 없지만. 그래서 젊으신 분들이 이런 거를 계속 사서 모으면서 내가 한 20년 사서 모으면 나중에 어떻게 되냐면 이게 15%짜리 20%짜리 거의 임대사업자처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은 그게 더 잘 돼 있고, 한국도 최근에 뭐 나중에 또 말씀드리겠지만 value up 이런 프로그램에서 배당에 대한 인식이 많이 바뀌고 있는데, 주가는 미국만큼 많이 올라오지 않았지만 국내에서도 배당 성장이라든가 배당에 관한 ETF들을 보게 되면 배당금이 거의 증액 상승률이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음. 음.
그래서 한국 기업들도 이제는 그런 거예요. 뭐 이제는 옛날처럼 주주들을 이렇게 함부로 하기는 어려워진 세상으로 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기업들이 좀 이익이 나면 배당을 올려줘야 되고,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직접 하셔도 좋고 그 다음에 배당 ETF를 하셔도 좋고, 특히 더 좋은 거는 배당 성장하는 유형이 제일 좋고, 배당이 성장되면 이 자산이 증가하는 것과 똑같은 효과가 나타나거든요.
네.
주가가 오르지 않더라도.
그렇죠.
쉽게 임대료가 계속 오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또 좋은 게 여러분들이 연금저축계좌와 ISA 계좌를 이용하시면 또 세금도 덜 내게 돼요. ISA 계좌로 직접 투자하시는, 직투하시는 분들은 물론 외국 주식은 안 되지만 한국 주식은 ISA 계좌로 배당주를 사서 모아나가면 세금 문제가 해결이 됩니다.
네. 음.
배당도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ISA 계좌로 직접 하시는 분들 하셔야 되고, ETF를 하시는 분들은 연금저축계좌라든가 퇴직연금 계좌나 ISA 계좌를 활용하시는 게 절대적으로 유리합니다. 그거는.
국내 ETF, 또 국내 판매 해외 ETF, 그다음에 이제 해외 ETF 이게 어떻게 좀 다른지.
예. 연금저축계좌와 ISA는 전부 다 마찬가지인데, 여러분들 연금저축계좌 갖고 있다고 가정을 해보세요.
네.
배당성장 ETF를 산다. 미국 것도 있고 한국 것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요즘 국내에서 많이 팔린 배당 다우지수 ETF가 원산지는 미국이에요.
네. <laughs> 아,
슈드라고 그래서 SCH인데 찰스 슈왑 고배당 ETF거든요. 찰스 슈왑이라는 회사에서 만든 그걸 이제 한국에서 복제해가지고 하는 거예요.
예. 아,
똑같은 거예요. 근데 뭐가 달라요? 똑같은 미국 주식인데 요 원산지는 한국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연금저축계좌나 ISA에 넣을 수 있는 것은 원산지가 한국인 거여야 돼요. S&P 500도 VO랑 스파이가 세계에서 제일 큰 인덱스 펀드거든요.
예.
미국에서 거래가 되는 거지 원산지가 미국이죠. 저희 뭐 미래에셋 자산운용 거기서 만든 S&P 500 같은 게 있거든요. 뭐 다른 회사도 있고 그게 똑같은 건데 그거는 원산지가 국산이에요. 연금저축계좌나 ISA에 넣을 수 있는 거는 원산지가 국산인 것만 넣을 수 있다.
것만 넣을 수 있다.
당연히 한국 건 당연히 넣을 수 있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사실은 아직까지는 이게 뭐 금투세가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해외 자산을 연금저축 계좌에 넣는 게 좀 절대적으로 유리하죠.
예.
배당소득세가 여기 들어가면 다 해소가 되니까.
그리고 또 이게 하나 궁금한 게 일시적으로 매수하는 경우랑 복리 효과를 노리듯이 이제 적립식으로 하는 경우도 있을 것 같은데 어떤 게 조금 더 유리하고?
예. 미국에서 S&P 500 이제 시장 전체를 사는 ETF 동일한 효과가 있거든요. 미국에는 시장 전체를 사는 인덱스가 VTI라고 있습니다. Vanguard Total Index라는 게 있는데 한국에는 그게 없거든요.
음, 네, 네,
당연히 직구로 살 수는 있는데 한국에서 이제 VTI가 이제 국산 VTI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이 VTI가 S&P 500이랑 그래프를 보면 거의 이제 90% 이상 일치하기 때문에 우리가 S&P 500대 기업으로 사더라도 미국 시장 전체를 사는 효과가 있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네, 음,
시장 수익률을 놓고서 이제 적립식이 낫느냐, 일시금 투자하는 게 낫느냐 시뮬레이션 하게 되면 5년, 10년 이상 가면은 그 미국에서 시뮬레이션 한 거는 일시금이 다 유리해요.
네, 네,
대부분의 구간에서는 2008년 금융위기라든가 이렇게 폭락장이 껴있는 경우에는 적립식이 유리한데 대부분의 경우에는 일시금이 유리해요.
네, 네,
근데 거기에 인간의 감정이 개입되기 때문에 투자라는 게 적립식이 더 편한 방법이라고 좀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
네,
크게 세 가지가 전제가 되어 있어요. 나는 시장 전망을 제대로 할 능력이 안 된다. 온전히 받아들이는 시장 전망하실 수 있으면 적립식 하실 필요 하나도 없어요. 두 번째는 뭐냐면 바닥이 언젠지 모르고 꼭대기가 언젠지 몰라. 그러면 내가 보면은 적당히 중간 가격에 내가 사는 거 보세요. 영어로는 cost averaging이에요. Dollar cost averaging. 내가 중간 가격에 사면 언젠가는 내가 산 가격보다 올라올 때가, 야, 요때만 팔면 난 손해 안 본다.
올라간다.
내가 계속 사들인 효과가 있기 때문에 영어로 buy the dip이라고 그러거든요. 바닥에 사는 거를. Buy the dip 효과가 내재되어 있는 거예요. 이 방법에는. 바닥은 모르고 사는데 buy the dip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세 번째로는 이제 사는 시점도 중요한데 어찌 보면 더 중요한 게 파는 시점이 중요하다. 그래서 버티고 안 팔면 내가 손해 아직 안 본 거거든.
그렇죠.
그래서 그렇죠.
숫자상으로는 손해지만 어쨌든, 예, 현실화 시킨 건 아니니까.
그래서 언젠가 플러스 할 때 팔면 되거든요. 특별하게 문제가 없는 펀드나 뭐 ETF면은 저는 계속 버텨요. 전 차이나도 지금 적립식 넣고 있어요. 손해는 안 돼도 계속.
예.
적립식의 강력한 옹호자이기 때문에 자기 분수를 아는 사람들은 전 적립식을 좋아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심리적으로 목돈이 깨지면 더 괴로워요. 그래서 적립식을 이렇게 해놓으시면 시간이 흐르고 나서 플러스 나는 경험을 해보시면 아, 내가 적립식만 잘 알아도 내가 항상 은행 금리는 이길 수 있구나 라는 거를 체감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예.
중요한 게 사실 개인 재무 상태도 있고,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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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일시금으로 살 돈이 있어야 사실은 이제 매수하는 거고, 적립 투자를 하는 게 대체적으로는 추천하는 이제 방식이라고 저는 이해가 됩니다.
예,
제가 예를 든 겁니다. 사실 요 금액은 월 150만 원씩 배당을 받으려면 월 지급식 ETF에 얼마를 좀 넣어야 적당할까요, 이게?
예. 3억 원이 현금이 있고 다른 조건 아무것도 없고 150만 원이면 1,800만 원이잖아요, 연간이요.
네.
6% 나는 배당주들을 사면 지금 딱 나와요. 그냥 딱 단순 계산으로. 아까 말씀드렸죠. ISA 계좌에 1억씩 넣고 그다음에 나머지 1억 원 그냥 직접 투자하시면 또 이렇게 나오고. 근데 예를 들어서 젊으신 분이라고 그러면은 배당성장 ETF 같은 거를 넣어서 하시면 3억 원이 이제 계속 시간이 흘러가면서 나중에 만들어지겠죠, 자연스럽게.
네.
이거는 답을 딱 내드리기 어려운 게 내 개인의 투자 성향이라든가 뭐 난 죽어도 뭐 개별 종목 못해 이런 분들은 ETF를 통해서 제 생각에는 3, 4% 나오는 배당 성장 ETF 같은 것들이 딱 맞으실 거예요.
그쵸. 네.
그게 좀 변동성 상대적으로 좀 작고 깨질 때 똑같이 깨지긴 다 깨집니다. 근데 뭐 어차피 배당 성장되고 나오니까 버텨가면 내가 또 만들어 나갈 수 있으니까. 직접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지금 6%면은 사실 지금 수단이 있죠. 예를 들면 통신주 같은 게 한 6% 나오니까 지금 현재.
아까 말씀하신 이제 배당 성장주, 그래서 이제 배당률도 같이 올라가는 그런 주식을 하면 될 것 같다.
예. 예.
말씀만 들어보면은 이게 ETF가 어떻게 보면 건물을 소유하는 것보다, 아, 그렇습니까?
아, 그렇진 않아요. 아니, 건물 갖고 있으면 이제 심리적으로 이렇게 물건 갖고 있기 때문에 더 좋죠. 그러니까 노후에 우리가 캐시 플로우를 만드는 것은 내가 너무너무 좋은 자산이 하나 있으면 뭐 상관이 없어요.
네.
그건 one shot one kill 하셔도. 근데 그러기가 쉽지 않으실 거예요. 퀄리티가 제일 좋은 자산은 너무 비싸기 때문에 항상. 근데 주식은 퀄리티가 좋은 자산도 우리가 싼 금액에 살 수 있거든요. 내가 뭐 임대사업 내가 월세 200 오피스텔 내가 할 거야. 뭐 하셔야죠. 제가 할 수 있는 영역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나는 오피스텔 갖고 있는 게 좋아. 그러면 사실 거기서 한번 월세 120 받으시고 현금 흐름의 포트폴리오 짜는 게 훨씬 더 중요하다. 일까지 하면서 내가 근로소득, 뭐 임대료, 주식 배당.
아, 근로소득. 야, 그럼 삼위일체.
그쵸. 이런 식으로 내가 캐시 플로우 자산을 gathering 한다고 해서 자산을 모으는 거거든요.
아,
그런 관점에서 보시라는 거죠. 그 관점에서 볼 때 배당주나 배당 성장주는 굉장히 괜찮은 자산이다. 이것이 나쁘고 이것이 좋다 그런 게 아니라 부동산도 갖고 있으면 폼나고 좋잖아요.
아, 그쵸.
심리적으로.
사실은 뭐, 예, 자기 그 상황이 되면 일단 진짜 리얼 건물부터 갖고, 그 다음에 이제 무형의 건물 같은 이런 배당주, 예, 요런 걸 같이 다 갖고 있으면 가장 사실은 행복할 것 같습니다.
이거 내 건물이야 뭐 이러면 좋잖아요. 그쵸, 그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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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그래도 부자분들은 다 골고루 갖고 계신 거예요.
예.
그래서 부자들이 되면 다 포트폴리오와 투자가 이루어지는 건데 다행히 지금은 ETF 같은 게 많이 등장을 해서 금액이 많지 않아도 내가 포트폴리오 짤 수 있는 시대가 된 거죠.
예. 네. 그쵸. 일반인 분들도 적립식 ETF를 통해서 예, 월세 같은 그런 배당금을 좀 받아갈 수가 있다라는 측면을 이제 말씀을 드린 거고요.
예. 그럼요, 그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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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